안녕하세요. 제가 부스터샷 노바백스 삼 차 접종을 맞고 제가 이제 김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원래 제가 일 차, 이 차 때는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거의 죽백죽 위주로 한 삼 개월 그렇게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안전하다고 해서 노바백스를 맞았는데 큰 무리 없이 맞았고요. 예, 그래서 뭐 그때는 뭐 이렇게 먹을 생각도 못했죠. 뭐 하루 종일 죽, 죽, 죽 건너뛰거나 죽 부작용 때문에. 근데 노바백스는 확실히 그런 면이 좀 없긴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노바백스가 아직 미국에서 승인은 안 난 건 아시죠? 네. 이유나 유럽에서 승인한 백신이에요, 노바백스는. 그래서 미국에서 승인 안 난 이유가 약수보다는 어떤 제조상의 문제 뭐 그런 거라 그러더라고요. 저는 김밥을 먹으면 잘라 먹으면 먹는 것 같지 않아가지고 항상 이렇게 먹습니다. 노바백스 삼 차 접종에 대한 자료는 별로 없어요. 제가 일 차, 이 차 아스트라제네카 맞았거든요. 엄청났죠, 부작용이. 한 삼 개월씩 앓았으니까. 이렇게 먹을 생각은 꿈도 못 꿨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간신히 죽, 물, 탈수 증상이 오니까 열나고 오한오고. 이것도, 이, 이것도 한참 오래 갔어요. 이 위에다, 위에다가 놨는데 노바백스는 여기다 놓더라고요. 좀 이제 약간 밑에. 근데 위에 놓는 것보다 이거 덜 아픈 것 같아요. 똑같은 구성주사인데 위에가 더 아픈 것 같아요. 위에 맞고 이게 한 한 달은 간 것 같아요, 나는, 저는. 근데 여기는 한 이, 이틀, 삼 일 지나니까 사 일 안에 다 없어지더라고요, 아픔은. 노바백스 맞고 부스터샷 삼 차 접종 맞고 저녁 열두 시 넘어서 오한이 좀 왔어요. 근데 일 차 때는 이 차 때보다는 오한이 좀 덜 하더라고요. 일, 이 차 때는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았는데 오한이 심해서 한여름에 <coughs> 보일러 끼고 두꺼운 이불 덮고 자고. 이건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약간 추운 정도? 열두 시 넘어서 그게 한 오전까지 지속된 것 같아요.
또 둘째 날은 괜찮다가 또 셋째 날에 또 오한이 좀 오고, 그리고 넷째 날에 이건 좀 부작용 반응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요. 넷째 날에 뒷목이 땡기면서 두통이 오더라고요. 관절통도 좀 있고. 제가 원래 약을 잘 안 먹는데 아, 두통은 먹어야 되겠더라고요. 뭐 일 차, 이 차 때도, 근데 일 차, 이 차 때는 열도 같이 났었는데 이건 열은 없어요. 오한하고 두통은 있는데 열은 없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더 부작용이 없는 건 맞나 봐요. 제가 또 내 방역패스가 오늘 해제는 됐더라고요. 솔직히 그것 때문에 저도 맞은, 맞은 건데, 그것 때문에 맞은 건데, 막상 해제된다니까 허무하기도 하고, 또 생각해보면 제 자신을 위해서 또 가족들을 위해서 맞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노바백스는 기존 백신과 달리 아나필락시스, 알레르기, 그리고 혈관에 대한 부작용이 거의 없더라고요. 얼핏 들어보면 사망 사례도 없어요. 혈관에 대한 사망 사례도 없고, 영 건, 영 건. 그러다 보니까 다른 부작용도 금세 뭐 없어지고 하다 보니까 그 영 건이란 그 자체 믿고, 솔직히 후기는 많이 없지만 임상실험 단계에서 영 건, 그리고 뭐 다 찾아봐도 뭐 사망 사례는 없고, 그래서 편하게 맞았습니다. 부작용 겁은 났죠. 일 차, 이 차 때 하도 심했으니까. 제가, 저는 많이 못 먹어요. 먹고 말라 그러는 건 아니고, 일 차, 이 차 때는 이렇게 못 먹었는데, 삼 차 때는 며칠 안 돼서, 그냥, 아, 밥은 계속 먹었어요. 주사 맞고. 편하게 김밥을 먹었다는 거. 아, 그때는 뭐, 죽, 물, 죽, 죽. 삼 개월 내내 죽. 먹으면 토하고.
아, 일 차, 이 차 때는 아, 진짜 힘들었어, 진짜. 부작용, 아우, 첫날부터 몸이 저리고 팔 여기 맞으면 쫙 저려가지고 피도 안 통하고 그 다리까지 가고 저린 게. 저녁 때 되니까 오한, 두통, 와. 첫날은 아니고 둘째 날부터 먹은 다 토하고. 아우, 아주. 근데 노바백스는 뭐 약간의 오한 빼고는, 아, 오한은 있는데 열은 없고. 음. 아무리 안전하다 그래도 부작용 그렇게 걱정하면 맞기 쉽지 않죠. 근데 인터넷 보니까 하도 안전하다, 안전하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그냥 맞았어요, 그냥. 솔직히 겁은 났죠. 기존 삼 개월 동안 부작용 하려면 아우, 너무 힘들었으니까. 제가 노바백스 맞고 아는 거는 오한, 오한, 두통, 관절통. 오한은 왔다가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삼 일까지. 그리고 두통은 사 일째부터. 이건 조금 늦게 와요. 그러니까 두통은 사 일째. 저 같은 경우는 두통은 사 일째. 그리고 오 일째는, 오 일째는 괜찮더라고요. 제가 지금, 지금 칠, 칠 일인가 팔 일째 했는데, 오 일째 중에 칠 일째는 어우, 너무 좋아요. 부작용이 없어요. 아, 이 정도면 아주 뭐 금상첨화죠. 아, 무슨 막 일 차, 이 차 때 생각하면 아주 끔찍한데, 아, 이거는 부작용도 아니에요, 여러분.
너무나 너무 차가워.
그리고 일 차, 이 차 때는 아, 왜 이렇게 배고픈지. 백신 맞고 나서 왜 이렇게 배고픈지. 첫날은 제가 오한후 두통하고, 두, 오한이 오고 두통이 오면서 배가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먹었어요, 라면 두 개를.
배고파서 먹었는데 바로 다 토했어요. 먹고 바로 토한 게 아니고 먹고 나서 괜찮았는데 잠깐 누웠는데 갑자기 올라오더라고요. 한 이십, 삼십 분, 먹고 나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다 올라왔어요, 다. 왜 이렇게 배고픈지. 먹긴 싫었었는데 배고파서 먹었거든요. 아니, 요거는 노바백스는 먹고 나서 허기지는 게 없어요.
대박이.
백신이 처음부터 기존 백신 말고 이 노바백스가 기존 백신하고 비슷하게 만들었다고 하잖아요. 뭐 인플루엔자 독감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 백신이 처음부터 나왔으면 아마 접종률이 더 올라왔을 것 같아요. 부작용이 워낙 없으니까. 그러니까 기존 백신이 좀 그러신 분들은 의사분들 적극 어필을 하세요. 미접, 미접종자분들은 말, 그냥 말 수 있지만 일 차 맞고 안 맞으신 분들, 이 차 맞고 안 맞으신, 안 맞으신 분들은 의사분들하고 적극적으로 소명을 하고 상담을 하시면 노바백스가 음, 생각을 해보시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튼 결론은 노바백스 부작용, 오한, 잠깐 잠깐, 사 일째 두통, 저 같은 경우에 두통, 여기 뒷목 땡기고 두통, 그리고 약간의 관절통, 오한하고 관절통은 뭐 약물 정도 아니 그냥 뭐 약하게 지나갔고요. 두통이 저 같은 경우는 세게, 세게 왔어요 좀. 그래서 약 한번 먹고 그 이후부터는 아주 몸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아, 뭐 아주 뭐 좋죠 뭐. 음. 아무튼, 아무튼 저는 노바백스가 부작용이 뭐 저한테는, 부작용을 겪은 저한테는 부작용 없이 잘 지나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뭐 두통 있으면 아무 이상 없으니까.
자, 그럼 아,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네요. 이거는 미국에서 승인난 건 아니에요. 이유하고 유럽 승인 난, 승인이 난 백신입니다. 네. 이상 후기였습니다. 그러니까.